천지개벽이에요. 천지개벽. 예를 들어서 가재울 뉴타운, 신길 뉴타운. 진짜 사람 사는 데 아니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 제가. 가재울 사라니까 사대문 밖은 사람 쳐다보는 거 아니라고. 신길 얘기했을 때도 저기는 조선족 사는 데다. 신길 16억 넘어가요. 제가 서울집 마지막에 산 게 노원 아파트예요. 재개발. 지금은 새 아파트가 되면서 지금 호가는 14억 정도 나오고 있고, 제가 5억 8천에 이제 분양가 받았던 거거든요. 자, 노원은 어디 봐야 될까요, 지금? 그쵸. 상계 뉴타운, 상계 주공. 이미 근데 많이 올랐죠, 상계 주공. 그럼 어디를 좀 보면 될까요? 안 돼요, 리모델링. 이번 상승장에 리모델링 웬만하면 안 될 거예요. 수직 증축 논란도 있고 내력벽 철거도 있고, 그지만 결국 유동성이다. 결국 돈이 몰려온다. 언제? 플랜카드가 붙었을 때. 그래서 결국은 개발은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순입니다. 돈도 똑같이 많이 들어가요. 재건축이 냄새를 맡았기 때문에 제일 많이 들어가고 전세가가 낮죠. 그 다음이 석빌 재개발, 마지막으로 리모델링이 적게 들어가요. 왜? 리모델링은 살만해요. 15년부터 리모델링이 가능하거든요. 연식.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15년은 껴주지도 않아. 보통은 25년에서 30년 된 애들이 리모델링을 하려고 해요. 왜냐? 재건축을 하기에는 용적률이 부족해. 부족하다기보다는 용적률이 12층이 넘어가면 거의 180에서 200%가 넘어가요, 용적률이. 결국은 용적률이 높다는 거는 신축 분양을 했을 때 나올 게 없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개발 안 하겠죠. 조합원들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용적률이 낮은 저층 아파트가 먼저 진행이 되고, 또는 서울처럼 워낙 땅값이 비싼 데는 15층이 돼도 재건축이 진행이 돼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경기 외곽 5층 아파트 아니면 안 돼요. 또는 평당 3천 정도 됐을 때 개발이 진행이 돼요. 자, 그렇게 보면 지금 이 지역에서 서울에서는 뉴타운이 가장 재개발이 밀집되어 있고 사업성이 제일 괜찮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 뉴타운이란 거는 이 동네만 하는 게 아니라 동네 일대를 다 묶어가지고 한 번에 개발을 하기 때문에 엄청 천지개벽이에요. 천지개벽. 예를 들어서 가재울 뉴타운, 신길 뉴타운. 진짜 사람 사는 데 아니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 제가. 가재울 사라니까 가재울 사대문 밖은 사람 쳐다보는 거 아니라고. 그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저기는 사람 사는 데 아니다. 신길 얘기했을 때도 저기는 조선족 사는 데다. 신길 16억 넘어가요. 이렇게 대규모로 새 아파트가 생기는 그 밀집 지역이 사업성도 좋고 앞으로도 훨씬 더 미래 가치가 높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서울에 남은 뉴타운들 어디 있어요, 지금? 흑석 최고죠. 한남 다음이 흑석입니다. 한남 뉴타운이 최대, 그리고 흑석, 노량진, 또 남은 데가 강북에는 노원, 네, 그리고 신림, 봉천 이런 이제 소규모 뉴타운이긴 한데 이런 애들도 아직도 괜찮아요. 그리고 노원만 해도 작년까지 1억 5천, 아니 2억 5천으로 뚜껑 가능했었고요. 지금도 노원 상계는 3억 5천, 4억이면 가능은 해요. 아직도. 신림 한 6억 5천, 7억 정도. 그리고 흑석 가는 순간 11억. 예, 노량진 9억에서 10억. 25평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은 쉽지가 않아요, 사실상. 자, 그러면은 뉴타운 쉽지 않다, 입주권. 그리고 재건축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힘들어요. 재건축 가능하신 분도 있을 건데 재건축 바라보신다고 하면 그냥 어디를 가도 괜찮아요, 서울은 그냥. 지금 재건축이 진행되는 거는 서울에서 다 검증된 데예요. 사업성이 나오고 땅값이 오르고 누구나 원하는 데만 지금 재건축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재건축은 돈이 된다면 무조건 매수하셔라. 자, 이게 서울 노후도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희망을 본다고 하면 우리 노도강. 전 노도강이 갈 거라 했잖아요. 제가 서울집 마지막에 산 게 노원 아파트예요. 재개발. 지금은 새 아파트가 되면서 지금 호가는 14억 정도 나오고 있고 제가 5억 8천에 이제 분양가 받았던 거거든요. 노원도 눈여겨보셔야 돼. 자, 노원은 어디 봐야 될까요, 지금? 그쵸. 상계 뉴타운, 상계 주공. 자, 이미 근데 많이 올랐죠, 상계 주공. 그럼 어디를 좀 보면 될까요? 상계, 중계, 하계죠. 하계가 좀 더 싸요. 중계는 이제 은행 사거리 있고, 그리고 이제 하계에서 공릉까지 보시면 돼. 거기서 노원 뉴타운이면 상계역을 보시면 돼요. 상계동. 거기는 말이 상계동이지 상계동이 아니라 당고개 쪽인데 얘가 왜 괜찮냐? 얘가 창동으로 바로 하나잖아요. 4호선에. 거기다가 상계 뉴타운이 당고개에 진행이 되고 상계역이 동북선이 들어와요. 그럼 이게 은행 사거리로 지나가서 월계역을 지나서 왕십리로 들어가요. 왕십리에 또 뭐가 들어오죠? GTX-C. 그러면 삼성동까지 20분이면 노원에서 올 수 있다는 거죠. 뭐 그뿐만 아니라 광운대역으로만 환승을 해도, 그쵸? 광운대역 또는 창동만 환승해도 GTX 다 들어가잖아요. 거기가 지금 딱 연한이 다 30년이에요. 그리고 재개발이 아직도 남은 그 일대가 아마 천지개벽한다. 네, 그리고 이제 일기 신도시는 재건축은 그냥 마음을 접으세요. 분당 시범단지 외에는 뭘 보셔야 되나? 분당, 수지, 수원은 리모델링입니다. 자, 보시면 일기 신도시들의 노후화. 자, 근데 왜 산본이나 평촌인 이런 애들이 분당한테 밀릴까요? 노후도는 더 오래됐는데. 땅값이 싸서 그래요. 연식은 더 오래되는지 많아도 땅값이 싸고, 두 번째는 용적률이 산본, 평촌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이제 땅 필요 없이 그냥 분당이 비싸서 제일 빠른 겁니다. 자, 그러면 리모델링하고 재건축. 재건축이 좋은 거 아는데 비싸서 못 들어간다 해서 제가 리모델링 추천한 거고, 리모델링의 장점은 살만해, 아직은. 그나마 살만해요. 2년만 있으면 전세가가 많이 올라. 그래서 제가 철산한신 1년 전인가 원스톱으로 한 8개인가 샀어요. 그때 6개인가? 그게 투자금이 1억 6천 정도 들어갔었어요. 30평대. 지금 조합 설립 이후에 시공사가 현대랑 쌍용이 되는 바람에 그러고 나서 좀 많이 올랐는데 지금 광명 뉴타운 입주장이에요. 생각보다도 아직 덜 갔어. 근데 얘도 된다니까 지금. 자, 그러면은 자, 이 리모델링이 뭐냐? 제가 앞에 있잖아요. 나쁘진 않다고 해요. 예, 그냥. <laughs> 근데 제가 지금 압구정 청담동 가가지고 성형을 한번 쫙 하고 나와요. 조금 이렇게 피부도 20대로 되고 얼굴도 막 연예인처럼. 그래서 이제 다시 되는 게 리모델링. 제가 여기 뭐 송중기로 다시 태어났어요. 20대. 이거 뭐야? 재건축. 누가 스타성이 괜찮아요. 송중기로 태어나면 맞겠죠. 근데 돈이 많이 들어. <laughs> 힘들어. 자, 그러면은 리모델링이도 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리모델링이 투자금이 적기 때문에 괜찮다니까. 안 돼요, 리모델링. 이번 상승장에 리모델링 웬만하면 안 될 거예요. 수직 증축 논란도 있고 내력벽 철거도 있고. 그지만 결국 유동성이다. 결국 돈이 몰려온다. 언제? 플랜카드가 붙었을 때. 조합원 여러분, 명품 아파트로 보답하겠습니다. GS건설 1동. 되나 보다. 안 사도 되는데 사러 온다니까요. 그게 유동성입니다. 대출 안 받아도 되는데 아들 명의로 하나 사놓는다니까요. 10년 보고. 그래서 리모델링이 꿀이다. 그냥 리모델링 안 되는 거 인정. 상관없이 오른다. 자, 그러면 이거 서울만 보면 리모델링 엄청날 거예요, 앞으로. 재건축도 되는데 서울은 리모델링 안 될 이유가 없죠. 용적률 180% 이상 애들만. 자, 그러면 지금 저 생각나는 게 대치 2단지 괜찮아요. 초역세권에 더블역세권, 3호선, 분당선, 거기다가 뭐 청담동 건영 아파트 뭐 이런 애들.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 11억 들어갑니다. 투자금. 그래서 송파권으로 좀 오다 보면 송파대로로 리모델링 천국이에요. 제가 봤을 때 아직은 진행은 안 되지만 금호아파트, 또 거기도 건영이 있네요. 문정시영 괜찮고요. 송파대로 라인에 20년 지난 아이들 중에 용적률 200% 내면 거진다 리모델링 얘기 나올 거예요. 송파 헬리오시티를 앞뒤로 해서. 왜냐? 헬리오시티가 지금 23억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간다. 그리고 위례가 20억이 되면 또 송파도 20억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라인으로 문정시영, 가락쌍용도 제가 이거 6억대부터 추천했던데요. 여기도 리모델링 되면서 엄청 지금 오르고 있죠. 이미 이제 빠른 데가 성지, 뭐 이런 애들은 벌써 수직증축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한다는 얘기도 있고. 자, 그리고 강동권에는 암사, 둔촌. 둔촌 현대 1차는 이미 이주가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선사현대가 그 혹시 올림픽대로 타다 보면 아파트가 잘 있다가 이렇게, 예, 아산병원 왼쪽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그게 선사현대예요. 얘도 괜찮아요. 왜냐? 8호선이 암사역에서 끝자락이 아니라 이제 구리 남양주 별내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원이 지금 4호선 끝자락인데 남양주로 가면서 끝자락의 이미지가 아니란 것처럼 암사도 강동의 끝자락이지만 8호선 연장되고 그 옆에 또 고덕 개발되고 그래서 강동권도 리모델링 괜찮다. 네. 그리고 이제 고덕지구가 지금 올해 얼마 찍은 거 아세요? 그라시움 2주 전에 20억 찍었습니다. 그거 분양가 7억인가 했을걸요 아마? 신축발. 사실 진짜 안타까운 게 우리는 정말 열심히 일하잖아요. 저도 뭐 회사 들어가 3년은 진짜 열심히 일했어요. 맨날 주말 출근, 야근, 야근. 그리고 내가 빨리 승진해 볼 거라고. 파란 피가 흐를 때. 근데 지나고 보니까 뭐 그것도 좋은 경험이고 회사에서 입지를 다진 효과는 있었지만 결국 부동산에 문외하면 부모님이 부자가 아니면 벼락거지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여기 되게 좋게 봐요. 사당 쪽에 보면 우극신이라고 있습니다. 우성, 극동, 신동아. 여기가 약간 산, 여기 방배 맞은편입니다. 거기 보면은 세 개 아파트가 동시에 지금 리모델링이 추진이 돼요. 그럼 결국 얘는 어디냐? 바로 밑에는 방배. 방배를 못 따라가지만 수지가 분당 따라가듯이 무조건 얘네들도 방배를 조금씩 조금씩 따라갈 거예요. 이런 애들이 4000세대 새 아파트가 된다는 그 희망회로에 아마 여기도 많이 오를 거다. 자, 그리고 마포도 괜찮아요. 마포도 지금 학군이 생기잖아요. 그 마포에 또 그렇게 큰 단지들이 아현 뉴타운, 마래푸. 거기도 지금 18, 19억 하지 않나요? 거기다가 경희궁자 이런 애들. 동네는 구려 거기가 다. 근데도 새 아파트가 다 들어오는 바람에 재개발이 되면서 그렇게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보면 도원 래미안이라든지 공덕 래미안 1차 이런 애들도 나쁘지 않아요. 거기 일부 세대는 한강뷰 나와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남산타운. 5000세대가 남산도 보이고 한강뷰도 보이고 그 왼쪽에 한남 뉴타운이 개발되고 그 오른쪽에 약수역이 있고 그 밑으로 금호동, 뒷구정인 옥수동이 있고 옥수 극동도 괜찮죠. 근데 거기는 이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저희 어머니가 팔았던 금호벽산 이런 애들도 아직도 괜찮은데 여긴 좀 단기 급등을 해서 네. 자, 근데 서울만 있는 게 아닙니다. 경기권에도 리모델링 그냥 텃밭이 그냥 넘쳐나요 지금. 네, 제가 그냥 아파트도 몇 개 적었는데 지금 투자금 제일 적게 들어간 데는 부천이에요, 사실. 부천 상동, 중동.
올해 초에는 8천만 원도 들어갔었어요. 리모델링, 전세 레버리지 투자. 지금도 1억 2, 3천, 많게는 1억 5천이면 부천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부천이 1기 신도시 중에 제일 늦어요. 3번이랑 같이. 하지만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니까 결국 부천도 따라간다. 예. 그리고 부천도 은근히 괜찮아요. 거기가. 가산, 구로, 광명 같이 수혜를 받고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제가 표시해 놓은 거 있잖아요. 여기가 다 1기 신도시 중에 용적률 200% 내외이기 때문에 다 리모델링이 될 거예요. 자, 일산 같은 경우는 킨텍스를 중심으로 제가 상담해드리고 우리 집사님 내집마련 축하드려요. 내집마련 갈아타기 하셨어요. 제가 그 어느 역 쪽이었죠? 원래 탄현이었나요? 탄현 쪽에서 제가 킨텍스로 나오시라고. 여기가 리모델링 될 거라고. 킨텍스 거기에 GTX-A 들어오고 이 일대 다 리모델링 될 거라고 앞으로. 아니나 다를까 킨텍스가 15억을 찍었습니다. 자, 일산 안 된다 할 때 저 일산 들어가라 했거든요. 실제로 일산 투자 한 8개 해드렸어요. 그때. 제일 많이 샀던 데가 일산 아이파크. 투자금 1억 6천. 새 아파트인데. 근데 거기는 분양가 대비 오르지도 않았어, 거의. 다들 야, 이 정도 오르으면 팔고 나갈 때 제가 샀어요. 그냥. 한 뭐 5천 올랐을 때 이럴 때. 그래서 결국은 수도권에서 이 연결되는 신도시들은 신축발이 있든 개발발이 있든 1, 2, 3기 다 무조건 올라요. 심지어 지금 검단이 10억을 보고 있어요. 그 미분양이 무덤이었던 검단도 신축이 귀하기 때문에. 희망회로를 돌리는 1기 신도시 무조건 들어가셔야 돼. 자, 그리고 저는 평촌도 되게 좋게 봐요. 항상 제2의 분당 또는 분당 아우라는데 평촌도 목련 1단지 이런 데는 진짜 너무 좋아요. 근데 그게 이제 전고점을 회복했어. 버블 세븐에. 목련 SK 1차 이런 애들. 아직도 평촌 또는 그 일대 보면 호계동이라든지 비산동이 재개발 밭이에요, 거기가. 저희 지금 보면 아이파크 자이도 입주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래미안, 푸르지오도 입주하고 있고, 지금 안양 타이밍입니다. 입주장이기 때문에. 그나마 평촌이 분당을 따라가다가 둘 다 지금 입주 물량이 나오면서 분당, 평촌 다 잡아야 돼, 지금. 네. 자, 그리고 이제 3번도 괜찮아요. 3번은 결국은 이제 4호선, 그리고 1호선, 3번역이라든지 금정역, 금정역도 또 GTX-C 쓰잖아요. 결국 3번도 평촌을 따라간다. 그러면 평촌이 늦었다 또는 평촌에 돈이 없다 이러면 그 비슷한 유형의 B-급인 3번으로 가시면 돼. 자, 그러면 만약에 한 채가 있는 분들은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일시적 2주택자로 입주권이고 정말 개꿀팁이에요. 이거 저 상담받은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왜 입주권이 개꿀팁인지. 자, 일시적 2주택자 몇 년 안에 팔아야 되죠? 사놓으면? 규제지역 기준 1년이잖아요. A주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B를 갈아타. 1년 안에 매도하고 안 들어가면 비과세 못 받잖아요. 자, 근데 입주권 어떻게 되나요? 1년이 아니라 3년. 근데 3년 안에 완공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입주권은. 입주권이 뭐냐면 분양권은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고 남은 거를 새로 파는 게 분양권이에요. 그 분양권은 당첨이 돼야 되고 내가 컨트롤이 안 돼요. 뭐 보류지 몇 개 나오긴 하지만. 근데 입주권이란 거는 내가 사면 돼 그냥. 그러니까 내가 청약통장 없고 애가 없고 신혼이라도 미혼이라도 돈 주고 사면 되는 거예요. 그 권리를. 근데 그 기간이 있죠. 관리 처분 나기 전에 재건축은 재개발도 뭐 이런 게 있는데, 아무튼 입주권 같은 경우는 내가 사고 나서 3년 안에 팔거나 또는 완공이 안 됐을 때는 입주 이후에 2년 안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입주권 상태에서 이미 뭐 땅이거나 아니면 이제 헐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공사하는 동안 3년, 입주하고 2년, 5년 동안 두 채를 가져갈 수 있어. 근데 그것도 둘 다 비과세로. 그러니까 이거 계속 꿀팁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는 안 풀고 있죠. 근데 아마 이거 아시는 분들 이제 알기 시작했어, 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이용을 하셔야 되고, 이랬을 때 두 채를 같이 가져가면서 수도권 두 채 정도 가져가면 웬만한 강남 한 채 못지않은 수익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투자금이 좀 많이 들긴 해요. 입주권 자체가 워낙 비싸서. 예, 그러면 그게 아니라 꼭 비싼 입주권 아니라도 투자도 가능해요. 꼭 안 갈아타더라도 또 이것도 꿀팁인 이유가 입주권은 취득세 중과가 없습니다. 두 채가 되든 세 채가 되든. 그거는 관리 처분 나고 전기 끊기고 수도 끊긴 이후부터 철거 들어간 부터는 그때부터는 중과를 안 때려요. 취득세. 근데 같은 입주권이라도 그 이전에 사버리면 취득세 중과 맞아요. 이게 좀 어려운데 근데 이건 아셔야 돼. 주택이 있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이용하셔야 돼요. 다만 그러면 투자로 내가 입주권을 살아서 팔았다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팔면 어떻게 되죠? 2년 후에 일반 과세. 이것도 꿀팁이죠. 내가 1주택자가 두 채가 되면 3배 정도 올라가는데 취득세도 그냥 4.6%만 내면 되고 땅이니까요. 양도세도 중과를 안 맞아요. 2주택자 지금 중과 얼마죠? 20%잖아요. 최대 세율 45에 20%면 65에 지방세까지 포함하면 70% 초반이잖아요. 세금이. 근데 그냥 입주권은 내가 그냥 10억에 사서 뭐 13억에 팔아도 세금은 한 5천, 6천? 괜찮죠. 근데 이게 터는 타이밍이 정말 어려워요. 규제가 있기 때문에 착공 이후에 2년인가 3년 동안 완공이 안 되던, 아, 3년인가요? 제가 정확한 그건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그 기간 동안 완공이 안 된다거나 또는 완공 이후에 팔면 또 일반 과세긴 해요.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실전 투자 거의 뭐 1시간 반 가량 저희가 이제 기본을 다졌습니다. 지역도 분석을 했고, 자, 그러면 제가 금액대별로 매매가대별로 대략 어느 지역에 어떤 동네로 가면 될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의뢰인이야. 분당을 갈까요? 광교를 갈까요? 수지를 갈까요? 저는 돈이 한 6억 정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라. 자, 그러면 어쩌면 될까? 분당, 광교, 수지 어디로 가는 게 나을까?